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번 시간에는 실전에서 자주 등장하는 맥점을 활용한 사활 문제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. 흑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일 급에서 오 급입니다. 이 표시된 백 전체를 그냥 잡아야 되는 문제인데 귀의 특수성이 어, 연관이 돼 있어서 자칫 실수하기 쉬운 문제입니다. 잠시 일시정지 해두시고 정확하게 눈으로 한번 수읽기 해보신 다음에 저와 함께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. 네, 정답 한번 찾아보셨나요? 우선 이 형태는 많은 분들이 아마 이 자리를 치중 가는 수를 많이 보실 것 같아요. 이 치중 가는 순간에 여기 한 점을 끊어서 두 점을 환격으로 잡는 수와 이 아래쪽으로 젖혀가서 연결하는 수를 맛보기로 볼 수가 있겠죠. 예, 하지만 이 자리는 지금 백이 그냥 한 집을 냈을 때 끊어줄 때 단수 치면 이 원하는 대로 이렇게 환격이 되겠지만 이 단수를 안 치고 이 자리 한 점을 단수 치면은 환격이 안 됩니다. 따내거나 빠지더라도 한 점을 치면 네, 패를 피할 수가 없죠. 그리고 흑이 넉 점을 단수 쳐도 이어주는 것이 아니라 그냥 한 점을 따내서 네, 일부의 백이 살아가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는 그냥 다 잡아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아쉬운 결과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백이 단수 치는 게 선수가 되니까 이 귀가 자충이 돼서 환격이 안 되니까 어, 다소 네, 귀의 특수성이 적용이 되는 그런 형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치중 가는 수는 알기 쉽게 어, 좀 오답이고요. 반대로 이 자리를 붙이는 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이 붙이는 수의 의도는 백이 차단을 하게 되면 그냥 알기 쉽게 이런 식으로 삼궁 형태를 만들어서 백을 전체를 안쪽에서 그냥 잡아버릴 수가 있겠고요. 역시 백도 이 자리가 서로 간의 급소기 때문에 뛰어서 방비를 하는 수가 최선이 되겠습니다. 여기서 단순히 이렇게 나가서 한 점을 단수 치는 것은 백이 뒤로 단수를 치는 수가 있어서 자충이 되기 때문에 오궁도화가 안 되고 그냥 백이 살아버리죠. 그래서 흑도 찔르기 전에 먼저 이 젖히는 수순을 가져가야 합니다. 백이 끊어갔을 때 그, 다, 그 다음에 단수를 쳐야지 아까와 같은 그런 모양을 피할 수가 있겠습니다. 백이 단수기 때문에 한 점을 따내면 어, 끊어가서 그냥 이 자체로 백이 잡혀있는 형태고요. 백도 이 자리를 이어놓고 먹여치는 것이 최강의 어, 응수입니다. 이때 단수를 치면은 따낼 때 대단에서 절묘하게 백을 잡을 수가 있는데요. 백이 그래서 여기 한 점을 또 단수를 치는 게 좋은 수순입니다. 빠질 때 그 다음에 먹여치죠. 그러면 아까처럼 뒤로 단수를 칠 수가 없기 때문에 한 점을 따낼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럼 백이 넉 점을 단수 쳐서 촉촉수가 돼요. 이 자체로 뭔가 어, 패를 피할 길이 없어 보여요. 이어보면 따내고 단수를 치더라도 백이 이렇게 패로 버티는 수가 있어 보이지만 여기서는 최종적으로 가만히 이 넉 점까지 이어서 다 버리는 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여섯 점을 따내서 궁도가 넓어 보이지만 이 자리를 치중을 가면 정작 백은 오궁도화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형태죠. 호구 치면 나가고 이어주면 네, 이 자체로 오궁도화이기 때문에 절묘하게 십오 수까지 가는 네, 긴 수순 끝에 백을 잡을 수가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. 수순이 길기 때문에 다시 처음부터 정답 수순 다시 확인해 볼게요. 치중 가면 여기 단수 치는 게 선수가 돼서 한 집을 내면 어, 패가 되고요. 그러니까 따낼 때 네, 이런 식으로 패가 되고요. 그렇기 때문에 붙이는 게 정답이고 백도 이 자리가 맥점이고 그냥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 젖혀놓는 교환 해두고 나가고 있고 따낼 때 백도 여기 하나 단수 쳐놓고 먹여칠 때 따내고 단수 칠 때 이어서 대따내면 치중까지 가서 네, 최종적으로 백을 잡는 문제였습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 제작을 지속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